하필 만나도 저렇게 만나서 하냐.
패스 좋았어.
징그럽네, 씨. 와, 플레이가 달라, 역시. 하, 집중해야겠다, 야. 이번 판은 진짜 집중해야 돼. 안 그러면은 이거 진짜 완전 먹힌다, 이거.
패스 좋았어.
집중해도 지는데, 아.
수비 빨리 빨리. 멋진 패스. 덩크슛.
와. 와, 이거는 진짜 힘들다, 이거는.
코드지젤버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지젤번터님, 차라라라라, 참, nice, nice, nice. 어, 노막 좋았다. Nice! 어, 좋아. 불씨를 살렸어. 나쁘지 않아.
멋진 패스.
지금.
사무엘 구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삼월부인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죄송해요. 집중 좀 할게요. Nice! 잘 받았어! 아. 로즈, 두 개.
멋진 패스.
제발 리바운드 하나만. 아, 조졌다.
이젠 내 거다.
Nice!
공격 찬스.
좋아.
어우, 완벽한 패스.
지금 잘 터져주고 있어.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아, 방해. 아씨.
빨리 빨리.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아, 까비! 아, 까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저렇게 주면은 인셉 당하는데. 아, 안 돼, 안 돼. 아.
어우, 완벽한 패스.
Nice. 아, 왜 안 잡아? 아, 뭐야, 왜 안 잡아?
멋진 패스.
방해 왜 안 떠? 아. 아, 너무 힘들다, 여기.
멋진 패스.
아, 이거 집중해도 이거 지는 판에, 이거. Nice. 노막 잘 던졌다. 아.
수비 수비. 패스 좋았어.
아, 이거 한시님이 이거 안쪽으로 못 들어가게 계속 안에서 박스아웃 쳐주는 것 봐.
패스 좋았어.
안 되고요.
이젠 우리 차례다.
아.
스크린 계속 걸어주고. 이거 왜 와? 아, 이거 버리면 안 되지. 아, 십 대 칠. 옆불. 아, 이거 들어갈 만 했는데 이거. Nice 리바운드 잘 잡았다.
패스 좋았어.
까비.
패스 좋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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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던지네. 아, 밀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음, 패스 블락 안 되고요. 아, 저, 와, 저 안에 기다리는 거 봤어요? 저 안쪽 마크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안쪽에서 수욱 쓰는 거 봤어? 노마크로? 와, 소름 돋네. 강방. 아, 이거 방해만 했어도 이거.
어우, 완벽한 패스.
이거 한신님이 밑에서 박스아웃 계속 밀어줘가지고 넣을 수가 없어 이거.
나이스 리바운드. 멋진 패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팀랭으로 이렇게 만나서 해버리니까 그냥 일반 유저들, 나같이 지금 솔랭 돌리는 사람들은 이길 수가 없는 거지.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어, 금타경님. 하웽 금타경님. 아, 또 만났어.
얘 이런 족같은.
아, 제발. 어, 악몽 아니야 이거? 아,
게임을 시작할게요.
아, 이건 아니지.
리바운드. 멋진 패스.
아, 이거 큰일 났다. 우리 스코어로.
올라간다.
아, 말렸다 이거. 조졌어 이거. 득점 못해 이거.
어우, 완벽한 패스.
이거 갱구진은 상대 이거 아이솔 어떡해. 나, 나, 나.
패스 좋았어.
아, 제발 이것도 안 들어가면 어떡해. Nice 금타경님, nice. Nice 금타경님, 좋아요. 이거 한번 이겨보자 이거 진짜. 이거 이기면 진짜 대박이야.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와, 스크린 걸어주는 것 봐. 미친.
비켜.
나 집중한다. 아, 제발.
멋진 패스.
아, 제발. 와, 스크린 걸어주니까 바로 그냥 패스 돌려가지고 논슛 각 나오니까 바로 주는 것 봐. 와.
금탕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금타경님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추천받을 때가 아니야 형님. 지금 여기 여기 진짜 집중해도 이거 못 이겨요 이거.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집중하셔야 돼, 집중하셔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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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야, 이거 왜 뺐어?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아, 나 갱구진님 못 들어가게 잘 막았는데 여기.
아, 못 발랐어.
잡았다.
나이스 금타경님. 아이, 까비. 와, 진짜 잘한다. 아니, 컨타님이 저거 잘 보셔. 아, 이거 무조건 들어가는데? 나이스. 잘 막았다 이거. 아, 제발.
어우, 완벽해.
아, 와. 서로가 언제 득해야 될지 알아. 여기 이기면 오백 개라고요? 미친, 존나 집중, 개빡 집중한다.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아, 아, 제발.
수비 수비.
아, 여기서 진짜 아이솔하면 안 돼. 다 발려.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아. 아, 노막 아니야.
이 점 슛.
와, 갱고지님 쑥 진짜 잘 쓴다. 진짜 잘 쓴다, 갱고지님 쑥.
멋진 패스. 수비 수비.
제발. 아, 오, 다, 다행이다. 아, 이거. 와! 미들 이점 무조건 들어가는 건데 일부러 이거 바르게 하고 갱고지 이거 이거는 갱고지님이랑 이거 합의된 거야.
어우, 완벽한 패스.
이거는 말이 나온 거야. 이거는 롤슈 나이스!
슛!
와, 전판에 그래도 이 점인가 사 점밖에 못 넣었는데 그래도 전판보단 그래도 잘했네.
어우, 완벽한 패스.
와, 스크린 걸어서 아, 이거, 아, 불캐버그 씨. 아, 불캐버그 씨. 나이스 나이스.
공격 찬스.
아, 불캐버그 못 갔네 진짜 씨.
어우, 완벽한 패스.
어, 야, 이거.
완벽한 패스.
와, 이거 인셉 잘해보는 것 봐, 미친.
패스 좋았어.
나이스 노마. 나이스! 한 점 차이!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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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멋진 패스.
쭈빼기. 그렇지! 제발, 잡아줘! 아, 루즈볼.
덩크.
쭈빼기. 존나 집중한다. 개빡 집중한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그렇지! 하, 제발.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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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멋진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아.
멋진 패스.
아, 방해받았어. 안 돼.
시간이 없어. 수비, 빨리 빨리.
아.
패스 좋았어.
아, 제발 구 초.
멋진 패스.
아, 이거 들어가면 망해. 아, 제발 잡아줘. 아. 그렇지.
집중.
바로. 아. 아.
끝까지 가자고.
아.
멋진 패스. 덩크.
쭈빼기.
Nice block. 컷.
나이스.
이젠 우리 차례다. 가자.
아, 내가 뭐, 뭐, 무슨 짓을 한 거야.
점프.
아, 제발. 제발.
멋진 패스. 비켜!
아, 더블 클러치. 아, 제발 후불 좀 봐주세요. 내가 선물 무조건 바를게. 내가 선물 무조건 바를 테니까 후불만 봐주세요, 제발.
패스 좋았어.
아, 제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시간이 없어요. 어우, 완벽한 패스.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Nope. 수비, 빨리 빨리.
와, 미친. 제... 아, 못 봐, 아, 못 잡았어.
패스 좋았어. Nope.
발랐다, 이거. 아, 루즈볼 제발 한 번만. 조졌다, 이거 들어가면.
패스 좋았어.
아, 제발. 끝났다, 이거.
멋진 패스.
제발 육 초! 육 초! 제발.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아!
빨리 빨리.
아!
끝까지 가자고.
아! 아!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가자. 패스 좋았어. 덩크슛.
아!
아, 안 돼.
불캐버그, 씨! 아, 버그, 씨! 불캐버그, 씨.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패스 좋았어.
와, 발렸어, 이거, 씨.
가자.
아, 발렸어. 또 발렸어. 아, 이거 패스 주지, 이거.
빨리 빨리. 어우, 완벽. 슈퍼 덩크.
아, 야, 슛패스. 와, 여기서 슛패스. 와, 컨타님 루즈볼 열 개, 미친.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어우, 덩.
일 대일! 나이스. 나이스. 제발 하나만. 제발 하나만. 제발 하나만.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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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아, 이거 완전히 그냥 싹을 없애버리네.
멋진 패스.
아,
패스 좋았어. 시간이 없어요.
안 돼.
허이.
안 돼! 아.
아.